네, 반갑습니다. 마음디자인TV 마음디자인 한말그새입니다. 부부 셀프힐링 홈스쿨링 영상을 함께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 2개월 전부터 보내드린 한 20개 가까운 영상들이요. 녹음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그 밑에 계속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요. 마이크도 바꾸고 별걸 다 해봤는데 안 됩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가 녹화하는 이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이해가 모자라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그래서 어제 보내드렸던 영상을 삭제하고요. 영상을 새롭게 녹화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에서부터 지금까지 보내드린 영상이 한 20여 영상이 됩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서 소리 때문에 불편하셨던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제가 컴맹이라 그렇습니다. 영상을 잘 못 다루네요. 혼자 영상 녹화를 하고 원고를 쓰고 편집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전문적으로 도와준 사람이 없습니다. 네, 양해하시고 오늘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외도하는 남자들의 특징, 이 문제에 관한 영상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외도하는 남편들의 특징에 관한 영상입니다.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내적인 결핍을 이렇게 겪는 이런 남편들이 배우자의 소통이나 서로 정서교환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결핍을 해소하려고 하지 않고, 또 필요하다면 부부관계도 배워야 되는 게 많거든요. 소통도 그러고 감정 처리도 그러고 자신도 성숙시켜야 되고, 이렇게 배움을 통해서 부부관계를 극복해서 자신의 관계 결핍을 해소하려 하지 않고요. 외도로 자신의 결핍감을 해소하곤 합니다. 물론 무의식적인 동작이에요. 그리고요, 이 외도가 부부관계, 가족관계에 어떤 피해를 입히는지 모릅니다. 외도가 발각된 이후에만 피해를 입히는 게 아니에요. 외도를 진행하는 과정에 가족관계, 부부관계 엄청난 피해가 오는 겁니다. 그건 몰라요. 그리고 외도를 하는 거죠. 외도를 반복적으로 저지르면서 죄책감이나 배우자나 가족에 대한 책임, 그리고 아버지나 남편의 모델을 자기가 돼야 되잖아요. 자기가 온전한 남자의 모습이 돼야 딸이나 이런 자녀들에게도 이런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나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델 역할에 무감각해요.
마음이 통하지 않아도요, 몸의 자극에만 몰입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기를 돌아보는데 무감각하거나 꺼리는 거예요. 당연히 상담 등을 회피합니다. 재정적으로 문제가 생겨도 개의하지 않습니다. 배우자와 가족에게는 지나치게 인색합니다. 그러면서 외도에 지출하는 것에는 아주 관대하거나 무감각해요. 어떤 사람은요, 가정의 재정 형편이 위기인 경우에도 이렇게 외도에 쓰는 돈에는 무감각하고 펑펑 씁니다. 그리고 외도가 발각되면 그 책임을 배우자 탓을 합니다. 증거가 아주 명백한 경우에도 발뺌을 하는 거예요. 아내가요, 숙박업소 영수증 같은 거를, 영수증 혹은 그 신용카드 기록을 내놔도 수차례 그런 것을 들락날락 했으면서도 자기는 그곳에서 휴식을 취했다고 잡아떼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남자들은 다 그렇다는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거나 배우자에게 받아들이라고 강요합니다. 이 문제가 발각되고 나면 어느 모든 부부들이 이혼하지 않으면 외도와 화해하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말로는 외도를 끝냈다고 하면서도 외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죠. 회복 과정 자체가 거짓입니다. 실제로는 외도를 중단한 상태예요. 외도를 종료하고 끝낸 게 아니고 중단한 상태. 언제든지 조용하면 다시 그 관계를 이어갑니다. 상간녀에게 이별을 통보하더라도 미련과 여지를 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괜찮은 사람, 매력적인 인간으로 기억되려는 마음을 갖습니다. 아내의 아픈 마음을 공감하지 못하고 아내에게 자동차를 선물하거나 처가에 무엇을 선물하거나 이런 태도로 외도 문제를 해결하고 퉁치려 합니다. 어떤 남자는 잠자리를 반복하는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도 하지요. 이런 남편들의 특징은 외도를 회복하는 과정도요, 자신의 안전, 이혼하지 않고 가정을 유지하는 것에만 마음을 씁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내와의 온전한 부부가 되려는 그런 마음의 태도는 갖지 않아요. 아내의 온전한 부부의 갈증, 욕구, 이 마음을 모릅니다. 이런 남편들의 외도를 종료하는 것은 부부관계 회복 때문이 아니라 이혼이 몰고 올 자신의 체면 손상, 가족과 형제들에게 망신당하지 않으려는 이런 마음에서 외도를 종료하는 거예요. 외도 문제가 발생하면 그 아내는 관계의 온전성을 추구하는데 남편은 자신의 안전을 추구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자기 재산이 분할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화해를 시도하기도 하지요.
이런 남편들의 경우 있잖아요. 미리 말씀드린 이런 남편들의 경우는 외도의 화해가 이루어진 이후에도요, 이 문제가 잠잠해지면 이 문제 때문에 겪었던 모든 갈등을 깔끔히 잊습니다. 그리고 외도를 반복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그러면 우리는 이번에 발생한 외도를 잘 극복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생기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요, 안전을 위해서가 아니라 배우자의 온전한 부부관계의 새로운 구축, 근데 이런 성숙한 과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온전한 부부관계 쪽으로 전환을 해야 해요. 그러려면 외도 남편은 자기 내면에 자기애성 성향을 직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본능적인 욕구도 직면해야 돼요. 마주해야 됩니다. 피하거나 다른 사람 핑계대거나 어쩔 수 없거나 본능적이어서 그랬다 하거나 해서 안 되는 거죠. 자기중심적인 성향과 자기 본능적인 욕구를 직면해야 하는 거죠. 자기를 합리화하거나 이렇게 끝없이 반응하는 그 방어기제를 직면해야 합니다. 이런 직면하고 나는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나의 정서적 안정만을 위해 합리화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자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직면해야 합니다. 자기의 욕구, 자기의 욕망, 자기의 생각, 자기의 사고, 태도, 행동, 가족을 대하는 모습 있는 그대로 직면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가까운 상담소를 찾아서 자신을 직면하고 자기의 넘치는 욕망을 다루는 법을 익히고 내면에서 삶의 의미를 자신의 가치로 여기는 의미 인간을 깨어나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기회에 자기 내면의 의미의 인간화를 이루십시오. 사랑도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이번에 우리에게 다가온 이것을 그런 기회로 만드십시오. 자신을 직면해서 자신의 이중적인 인격을 통합하십시오. 그 인격의 온전성을 회복을 하셔요. 배우자와의 관계의 삶의 온전성도 함께 회복을 하십시오. 그래서요, 이번 외도라는 사건을 자신과 부부관계, 가족관계를 성숙하고 도약시키는 삶의 도구로 변형을 시키십시오. 그러면은요, 먼 훗날 3년 후든 5년 후든 아니면 한 20년 후든 오늘을 돌아보면서 그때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부부관계, 그 다음에 온전한 내가 찾아졌다. 그때 그 일이 불쾌한 일이었지만 그래도 다행이었다. 나를 한 단계 도약시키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다. 라고 이번에 경험하는 외도를 내 삶을 변형시킬 수 있는 변장된 축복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이 문제의 갈등을 푸는 과정이 우리에게 축복을 다가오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